첫 소식입니다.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해 지자체마다 매년 인구 늘리기 정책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는데요. 최근 넉 달 사이 도내 인구는 5천 명이 넘게 줄었습니다.
지자체별로 수백 명씩 그야말로 증발된 건데요. 어찌 된 영문인지 이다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기준 동해시 인구는 89,900여 명, 지역의 심리적 마지노선인 9만 명 선이 무너졌습니다. 지난 2월만 해도 9만을 웃돌았지만 불과 석 달 만에 300명이 넘게 줄어든 상황입니다. 고령화와 저출생 등 자연 감소가 지속되어 온 만큼 주 원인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자연적으로 감소하는 것도 있고 물론 사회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안전부에서 3월 달 정도에 이제 거주불명자들 있잖아요. 장기 거주불명자분들, 그분들을 이제 직권말소를 많이 시키라고 이제 문서를 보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희 동해시에서 많이 직권말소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평소보다 더 많이 떨어진 사유도 있습니다.
다른 지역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지자체마다 매년 막대한 예산을 쏟아붓지만 정선군 700여 명, 춘천시와 태백시가 600여 명 줄어드는 등 최근 도내 인구는 5천 명 이상 줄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지난달까지 거주불명자 주민등록 말소를 추진한 데 따른 변화입니다.
만약에 저희가 거주불명이 돼 있어도 말소는 되지 않기 때문에 막 주민등록상 나이가 막 연세가 120세가 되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허수를 좀 줄이려고 이제 법 개정을 했고, 이번에 처음으로 장기 거주불명자라고 해서 이제 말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주민등록 인구의 정확성과 효율성은 높였지만 지자체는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통계의 허수가 사라지면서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의 위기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지자체들이 어떤 수치를 이제 정해놓고 목표를 정해놓고 이제 그 목표를 유지하면 여러 가지 이제 뭐 공무원 수라든지 조직도 유지할 수 있고 아니면 또 키울 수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쪽에 포커스를 둬가지고 이제 인구 정책을 펴왔다면 사실 이건 일종의 눈속임이고 숫자 노름이잖아요. 숫자 노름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인구를 유인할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조치가 좀 필요한 거 아닌가 생각.
급격한 인구 감소로 심화되는 지역 소멸의 위기. 주소 옮기기 등의 형식적인 정책보다는 정주 여건을 개선하는 등 근본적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